이바롬 에너지 테라피 생체전기를 이용한 수기파동 에너지 테라피입니다. 사람의 생체전기로부터 비롯되는 능력에 대해 거론해보면 우선 생체전류는 사십에서 육십 암페어 정도로 사람의 몸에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규명되고 있으므로 이러한 생체전기로 인해 생체자기가 발생하므로 인체 주위의 일정 공간에는 생체자기장 혹은 생체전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우리 몸에 한정되어 있는 신경조직에 의한 생체전기도 신체 노화와 동시에 퇴화됨에 따라 우선적으로 신경조직과 바로 직결되는 통증이나 근육경련, 정신불안, 불면, 우울증, 공황장애, 파킨슨 등이 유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체전기가 신경조직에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근거로는 눈꺼풀이 떨리는 경련이나 쥐가 일어나는 근육경련일 때에는 이바롬 에너지 테라피로 생체 전류를 전달하여 인체전기를 일으킬 경우 발생과 동시에 증세가 호전되는 것으로 보아 운동신경의 활동 전이를 순간적으로 자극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현상일 뿐 아니라 인체전기를 일으키는 순간에는 반사적 근수축으로 인해 근력이 증가하는 현상의 경우도 동일한 요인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인체전기는 신경조직을 이용하여 육체와 정신을 통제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이바롬 생체에너지를 전달함으로써 유전자를 비롯한 체질이나 정신집중을 하는 기회를 갖다 보면 자신의 유전자를 비롯한 체질이나 능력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